110번 같이 해보도록 하자. 모든 원소의 곱을 fx라고 하겠대. 이번에 합이 아니라 곱이었으면 좋겠대. 얘 이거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집합을 이렇게 있을 때 그걸 다 곱했으면 좋겠대. 그러면 2의 k승이 나오는데 그걸 이야기해보자라는 거지. 이거 요렇게 부분집합 이야기하려면 만약에 1의 개수는 이해했어? 얘는 2, 4, 8, 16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과 동일하겠지. 되겠어? 그래서 2의 16승, 아니다, 2의 4승이지, 쏘리. 맞지? 그럼 1의 개수는 16개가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이걸 다 곱할 거니까 1은 얼마? 얘는 16개 승이 있는 거야. 되겠어요? 여기까지? 그럼 친구야, 이번에는 2랑, 자, 1이 여기 있고 얘가 2가 안에 들어가 있다고 친다면은 2의 개수 또한 어떻게? 1, 4, 8, 16 총 몇 개? 4개니까 2의 4승 개만큼 있다는 거야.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면 16개만큼 있는 거니까 2를 16번 곱해줘야겠지. 그래서 16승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요렇게. 되겠니? 여기까지? 계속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4 또한 2의 2승이니까 얘도 16승. 그 다음에 얘는 8은 2의 3승이겠고 얘도 16승 곱하기 16은 2의 4승에다가 여기 16승 해주니까 2의 k승과 동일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러면 얘는 1이니까 상관없겠고 얘를 이거를 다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16, 2 몇 개 있는 거랑 같니? 얘는 16, 얘는 32니까 16으로 흡수하면 1 플러스 2겠고 맞지? 3, 여기는 4 이런 식으로 해주면 얘는 k개가 되겠지. 요거 5에다가 5 해주니까 얘는 얼마? 10이겠고 얘는 16 곱하니까 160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 생각할 수 있겠어? 고생했다.